프레이머 스마트 디지털 액자는 십 점 일 인치의 아이피에스 에이치디 터치스크린을 통해 선명한 일이팔공 엑스 팔공공 해상도의 사진과 비디오를 표현합니다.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내장 메모리에 외장 메모리 또한 지원하여 소중한 추억을 마음껏 저장할 수 있으며 와이파이 연결로 언제 어디서나 사진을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벽걸이 기능으로 공간에 맞게 설치할 수 있고 아크릴 소재의 프레임이 세련된 인테리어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삼백오십 루멘의 밝기를 지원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일상 속에서 가족들과 친구들의 순간을 손쉽게 공유하며 따뜻한 감성을 더해보세요. 앵커의 라이프 피투 미니 이어버드는 놀라운 배터리 백업과 함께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최소 일곱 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플라스틱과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습니다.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일상생활에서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밀폐형 이어컵과 십 밀리미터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뛰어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으며 무선 블루투스를 통해 자유로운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설명서와 충전 케이블이 포함된 충전 케이스와 함께 제공됩니다. 라이프 피투 미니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제품으로 일상에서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는 닛산, 도요타 등 다양한 차량에 적합하며 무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자동 기능을 완벽히 지원합니다. 터치스크린 방식의 칠 인치 디스플레이로 사용이 간편하며 엠피쓰리, 엠피포 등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 형식을 지원합니다. 이 제품은 기존 후방 카메라와 연결할 수 있어 주차 시 더욱 편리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및 오 점 팔 지 와이파이를 통해 안정적인 연결성을 제공하며 일이 브이 물결표 이사 브이 전압 범위에서 작동하여 차량 내 설치가 용이합니다. 폴더별로 음악과 비디오를 선택할 수 있으며 최대 이오육지까지 외부 메모리를 지원합니다. 내장 안테나 및 듀얼 마이크로 뛰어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어 더욱 즐거운 드라이빙을 도와줍니다. 애시저만 오천 밀리암페어시 보조 배터리는 유에스비-C 케이블이 내장되어 가볍고 휴대가 용이합니다. 최대 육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이 가능하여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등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하여 안정성과 효율성을 갖췄으며 엘이디 램프가 포함되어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디 삼 점 영, 큐씨 삼 점 영 등 다양한 충전 기술을 지원하며 휴대폰이나 노트북 등 여러 기기에 적합한 전원 공급 솔루션입니다. 만족스러운 사용자 리뷰는 특히 장시간 비행 중 노트북 작업 시 그 이점을 잘 나타냅니다. 빠르고 실용적인 배송으로 완벽한 모빌리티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이 아온무 스위치 기계식 키보드는 삼 핀 설계로 엠엑스 스위치와 호환되며 알지비 엘이디 에스엠디 라이트와도 호환됩니다. 이 제품은 조용한 스위치를 포함하여 특유의 클릭감과 부드러움까지 모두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스위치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선물로 받은 테스트 스위치를 통해 다양한 키 입력 체감을 미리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일부 구매자는 스위치 다리가 휘어있는 경우가 있었으나 직접 간단히 수정 가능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빠른 배송과 포장 상태가 좋았다는 평가입니다. 빠른 배송 시간 또한 장점으로 구매 후 일주일 내로 대부분 도착해 높은 만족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용한 스위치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며 판매자에 대한 추천도 높습니다. 콘텐츠 제작자를 위한 필수 도구 비에프오엘엘오더블유 매직암은 뛰어난 소재와 견고한 고정력으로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섹션으로 구성된 삼십이 인치와 두 가지 섹션의 이십이 인치 옵션을 제공하며 액션 카메라, 고프로, 디에스엘알 모니터, 엘이디 조명, 모바일 폰, 캠코더, 웹캠 및 태블릿 등을 안정적으로 지탱합니다. 패키지에는 클램프 마운트가 포함되어 있어 책상 등 다양한 표면에 쉽게 장착 가능합니다. 전체가 메탈로 제작되어 높은 품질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빠르고 간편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사용자는 제작과 편리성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으며 빠른 배송 서비스도 큰 만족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이 테이블 플레이트는 주방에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제품은 식탁 위에 올려놓고 과일이나 간단한 간식을 담아두기에 최적입니다. 또한 바닥 칸막이가 있어 여러 종류의 간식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캔디 케이크 트레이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설명 및 사진과 일치하며 소비자들이 높은 평가를 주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자리에서 감각적인 식기를 더해보세요. 에이엘엘피오더블유이알에스의 휴대용 파워스테이션은 다양한 전자기기에 적합한 다재다능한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순수 사임파 출력을 제공하여 티비, 노트북, 드론 및 자동차 냉장고 등 다양한 기기를 안정적으로 구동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손전등 기능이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유용합니다. 총 삼백와의 정격 출력과 오백와의 최대 출력을 제공하며 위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선 충전도 가능하여 더욱 편리합니다. 콤팩트한 크기로 차량의 트렁크에 쉽게 보관할 수 있으며 십팔 개월의 보증기간이 제공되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크코 몬스제이케이 엠 원 디아이와이 키트는 칠십오 퍼센트 알지비 hot swap south facing barebone 기계식 키보드로 씨엔씨 메탈 프레임과 비아, 피엠케이 가스켓 mount를 제공합니다. 이 키보드는 사용자가 손쉽게 스위치를 교체할 수 있는 hot swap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다채로운 백라이트는 눈길을 끕니다. 뛰어난 품질의 몸체와 무게감 있는 키감, 훌륭한 방음 효과가 특징입니다. 패키지에는 다양한 예비 부품이 포함되어 있으며 키보드를 조립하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아크코 몬스제이케이 엠 원은 게임과 일반 사용 모두에 적합한 다기능 유선 키보드로 사용자는 몬세지크 사이트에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엠오유 알브이원 프로 로봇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사천오백 파스칼 흡입력을 자랑하는 스마트 청소 기계입니다. 배터리 수명이 최대 한 시간 삼십 분에 달하며 에이치이피에이 필터와 함께 먼지 상자 용량을 제공하여 편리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무선으로 작동하며 스마트 메모리 기능을 통해 효율적인 청소 경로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습식 및 건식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다양한 청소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장합니다. 제품은 손상 없이 안전하게 도착했으며 매우 만족스러운 성능을 발휘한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흰색 옵션이 없는 점은 아쉽지만 합리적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고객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한 간편한 타이밍 예약 기능을 활용해 더욱 효율적으로 집안을 관리해보세요. 에이제이에이제트제트 무선 마우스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안정적인 무선 연결과 함께 이만 육천 디피아이의 높은 감도로 정교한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여섯 개의 버튼으로 구성되어 다양한 작업에 적합하며 사용자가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에이제이에이제트제트 마우스는 완벽한 기능과 품질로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며 감각적인 디자인과 더불어 실용적인 기능이 가득합니다. 빠른 배송으로 제품을 신속하게 받아볼 수 있으며 편리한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를 통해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 재료는 아니지만 가격 대비 우수한 성능을 제공하며 일상적인 피씨 작업이나 게임 환경에서도 편리한 사용성을 보입니다. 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은 간편한 무선 솔루션을 찾고 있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이 전기회전 visualizer 턴테이블은 비디오 촬영과 제품 전시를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주얼리, 신발 등 다양한 소품을 삼백육십 도로 회전시키며 시각적으로 돋보이게 합니다. 세 가지 속도 옵션을 제공하여 사용자 필요에 맞춘 촬영을 지원합니다. 유에스비 충전을 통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빠른 작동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충전과 작동이 원활하여 사용자 경험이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전시 환경에 적합하며 보다 효과적인 상품 홍보를 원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고품질의 회전 기능으로 촬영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오아이브이오 스위치 조이콘 충전기는 닌텐도 스위치와 오엘이디 모델에 호환되는 다기능 스테이션입니다. 이 제품은 프로 컨트롤러 홀더가 포함되어 있어 게임 환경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제품의 실용성과 기능성에 만족하며 합리적인 가격 대비 높은 가치가 돋보입니다. 또한 다양한 리뷰에서 안정적인 작동을 보여주는 점이 강조됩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효율적인 충전 기능으로 게임 애호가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